갑자기 속보를 해갖고 우리 어버이연합이 그 국정원의 돈을 지원받고 움직인다, 이렇게 그 기사가 떴어요. 그게 서울시에서 국정원 추정본건 대응조치 진행사항 분석 보고서, 여기에 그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뭔 소린고 해갖고 안을 쭉 훑어서 읽어보니까 저희들이 2011년 11월 28일 날 그 무상급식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우리가 주장하고 기자회견을 했던 거에 대해서 이것이 국정원에서 지시를 내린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런 개 같은 새끼들. 시청은 돈 들여갖고 멋지게 짓고 저 안에 처박혀 있는 새끼들. 우리는 뼈 빠지게 아침 새벽에 나와갖고 신문 폐지 주워다가 이걸 모아갖고 애국운동 하는데 자금을 대고 있는데, 여러분 개새끼들 서울시청에서 우리 작년 재작년에 재작년에 먹던 그 라면 급식비도 요 서울시의원하고 서울시장 박원순이가 끊어버렸습니다. 개새끼 아닙니까? 이런 개같은 새끼들, 그 돈은 아까워갖고 못 주는 새끼들이 지금 바깥에 뭔 행사한다고 저렇게 시부렁대고 있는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진실만큼 반드시 밝히고 가자, 이런 생각에 오늘 이것이 저희가 15일 모은 거죠? 어디 갔어? 그럼 이게 15일? 15일 동안 모았던 신문을 갖고 왔습니다. 근데 이 차가 조금 하다 보니까 박스는 안 갖고 왔어요. 박스까지 한다면은 이 대분량이 되기 때문에 그건 안 갖고 왔고 오늘 신문만 일부 가져왔습니다. 가져온 이유는 쟤네 말대로 한다면 국정원에서 우리가 자금 지원을 받고 이렇다면은 말 그대로 지금 떵떵거리고 이 밥에 고기국 아주 맛있게 먹을 텐데, 실례지만 이 밥에 고기국도 저희 집사람이 장사해갖고 그 이익금으로 이 밥에 고기국을 먹고 있습니다. 맞습니까? 틀립니까? 얘네들이 예산을 우리 노인 복지에 대해서 예산을 만들어줬지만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수고할 필요도 없어요. 그렇지만 이 종묘공원의 어르신들 점심 한 끼 따뜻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그 이 밥의 고깃국을 지금 먹고 있어요.
말 그대로 서울시장 박원순 지금 우리한테 지금 현재 의혹 제기를 했어요. 국정원에서 돈을 지원받는다. 아니 지원받는 사람이 사무실 임대료도 없어갖고 대출받고, 그래서 오늘 이 증거 자료도 갖고 나왔습니다.
박원순이 북한으로 철사줄로 묶어서 보내버려. 판문점으로.
저희가 수협에서 4,300만 원 대출받은 게 있습니다. 이 4,300만 원 누구냐면 우리 지부장님께서 자기 땅을 담보로 해서 어버이연합에 이 애국활동하는데 지금 어렵다 보니까 이 애국운동을 중단시킬 수 없으니까 그 땅을 담보로 해서 2년간 대출을 받은 겁니다. 여기 4,300만 원 나와 있습니다. 그 4,300만 원 갖고 저희들이 했지만 지금 사무실 임대료 그것도 또 이번에 또 모자라갖고 작년 8월달, 9월달에 그 자금이 모자라 고생했었지만 그때도 많은 사람들이 도와줬어요. 서울시청에서 도와준 것도 아니고 그 인터넷 안에서 젊은 그 아이들 그 일대 사이트, 일간 대출 사이트에서 움직이는 그 젊은이들이 자기네들이 나가지 못해서 부끄럽습니다 해갖고 그 젊은이들이 우리한테 후원을 해줘서 그때 사무실 임대료 어느 정도 갚았었고, 그렇지만 저희가 이런 서울시 시민단체로 등록은 돼 있을지언정 우리가 어버이연합이 되니까 신청 자체도 안 받아주고 있습니다. 이것이 지금 박원순의 지금 실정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신문을 갖고 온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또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또 이렇게 대출을 받아갖고 사무실을 운영을 하고 있고 애국 활동을 하고 있다. 이 얘기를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이것을 갖고 왔던 것입니다. 이따가 갈 때 이거 하나씩 갖고 들어가갖고 박원순 사무실에다 이거 싹 뿌리세요. 아시겠어요? 가지고 이것도.